자, 간만에 유로트럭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와서 지금 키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키를 한번 싹 봐주시고, 이거 그냥 하면서 하겠습니다. 저는 거리당 가격이 높은 거 갑시다. 950m. 운행시간 4분밖에 안 되네. 야간 운행이네요. 자, 시동 걸고. 자. <laughs> 시동 걸고. 이거 깜빡이 잘 되고요. 출발. 반대인가? 시작부터 삐그덕대는. 오케이, 돌았습니다. 뭐야? 왜 이래 이거 진짜. 닿나? 안 닿죠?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켜고. 상향등이고 이건. 자, 출발. 뭐야 이거 신호등 아닌가요? 그냥 가야지. 뭐 아무 차도 안 오고 출발하겠습니다. 약간 이게 아침이 되는 그런 느낌인가요? 오, 저기 뭐 빛이 아주 실제처럼 들어오네. 아, 이게 신호등은 맞군요. 교통법규를 준수하면서 달려봅시다. 자, 몇 초 전에 일은 생략하고요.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지키면 됩니다. 지켜. 그렇지, 그렇지. 내리고 출발. 메가리가 없네. 힘이 딸릴 땐 단수를 내려야 됩니다. 이게 아주 간단한 이치죠. 당연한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에?
아, 딱지 됐네 이거. 어디서 보고 있었어? 자, 좌회전 크게 돌아주시고요. 뭐야, 벌써 도착이야? 아, 이거 굉장히 짧구나. 오케이, 오케이. 돌아. 쓱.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기. 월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방향을 모르겠네, 잘. 근데 이거 원래 주차가 어렵긴 했습니다. 오지마, 오지마. Sorry, sorry, sorry. 오케이. 당연히 이걸 해야죠. 이거 주차를 제가 해야죠. 어디다 해야 돼? 아, 저기 발견. 이게 트레일러라 약간 방식이 달라요. 일반 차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아주 큰 오산입니다. 자, 이거 거꾸로 생각해야 돼요. 이쪽으로 먼저 돌려야 돼요. 그 다음 저쪽으로 돌리고 쓱쓱쓱쓱. 그 다음 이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돌려야 이쪽으로 꺾여요. 반대로. 이게 트레일러 운전하는 분들이 아주 아마 헷갈리실 거예요. 아, 뭐 여러 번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큰일 났죠 이거. 자, 앞으로 조금 가고. 이게 저기 뭐지? 군대에서 저 트레일러 달고 하시면 아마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자, 또 실수했. 아, 맞구나. 이쪽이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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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돌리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그때는 근데 유도를 해줘서 간부들이 알아서 유도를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뭐 크게 걱정하실 건 없는데 지금은 알아서 해야 되니까 그때와 상황이 조금 다르죠. 잠깐만, 잠깐만. 잘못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들어간다, 잘 들어간다. 약간 느낌이 안 좋을 땐 한번 빼고. 자, 멈췄다가 백미러 잘 봐주시고요.
살짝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됐어, 그만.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아, 잠깐만, 잠깐만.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 이거 왜 이렇게 헷갈리지? 저만 그런가요? 자, 여기서 살짝, 그러니까 이 화면으로 봤을 때 왼쪽에 붙일 거니까 이렇게 돌려야죠. 왜냐? 거꾸로니까. 그리고 다시 풀고. 자, 풀고. 자, 자, 자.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이겁니다, 여러분들. 깔끔합니다. 깔끔한 주차. 벌금만 안 먹었으면 깔끔했는데.